투썸 아이스박스 만들어 볼게요. 오레오 3박스고요. 크림 200ml, 설탕 2큰술, 크림치즈 200g이에요. 오레오를 반으로 갈라 크림만 따로 모아 놓을게요. 크림치즈 넣어줄게요. 생크림 200ml를 휘핑 해줄게요. 설탕 2큰술 넣을게요. 휘핑크림을 조금씩 나눠서 저어줄게요. 접시 위에 랩을 깔았고요. 요 안에 오레오 쿠키를 먼저 깔고요. 그 다음에 크림을 깔고요. 요거를 냉장고에 숙성시킨 다음에 가져올게요. 하루 정도 냉장고에 넣어놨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정말 꾸덕꾸덕하고 시원하고 달콤하고 투썸 아이스박스 맛하고 너무 똑같아요. 너무 만들기도 쉽고 맛있어서 총점을 매기자면 강력 추천 맛입니다.